오피셜 김민재와 경쟁도 이제 끝. 뮌헨 재계약 거절한 다이어, 결별 확정. 모나코행 유력. 에릭 다이어 선수가 이번 시즌을 끝으로 바이에른 뮌헨을 떠나게 됐습니다. 뮌헨 구단은 한국 시간으로 이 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다이어와의 계약이 만료되어 팀을 떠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I E G I I I O E I G E G I I E I 도사인 E S E 사분의 일 I I I G I I I E 도사인 E G I S O E I I O E I Y I O E I I I E 도사인 E G 저작권 기호 도사인 E I I E 도사인 유로사인 E G E I 이분의 일 I I 왼쪽 부등호 I I 섹션 사인 유로사인 I 대시 I E S I I 사분의 일 I I E 섹션 사인 E 트레이드마크 기호 I G E. 지난 시즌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토트넘 홋스퍼를 떠나 뮌헨에 합류했던 다이어는 초반 김민재, 우파메카노 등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며 주전으로 활약했고, 이러한 활약을 바탕으로 완전 이적에 성공해 일 년 계약을 체결했었습니다. 이번 시즌 초반에는 벤치 자원으로 분류되며 출전 기회가 적었지만 시즌 막바지 수비진의 부상과 부진으로 인해 기회를 잡았고 백업 센터백으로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재계약 가능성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뮌헨은 다이어를 백업 센터백으로 일 년 더 붙잡아두기를 원했으나 다이어는 뮌헨의 일 년 재계약 제안 대신 에즈모나코의 삼 일 년 계약 조건을 선호했으며 주전으로 뛸 가능성이 낮은 팀 상황을 고려해 팀을 떠나기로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파브리시오 로마노 기자에 의해 에즈모나코 이적이 유력하다는 보도가 나온 바 있으며 이번 구단의 공식 발표로 다이어의 뮌헨 생활은 마무리되게 됐습니다.